규칙. 네. 행성퀴 규칙은 영상은 반드시 켜주셔야 되고 마이크는 음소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안내 사인을 드리면 정답을 제때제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채점은 진실되게 본인 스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승을 7번 하시면 주일 예배 때 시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안내사항 잘 참고하시고 첫 번째 문제 하기 전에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 14회죠. 14회 행성퀴는 특별히 좀 문제 난이도를 불닭 맛으로 좀 어렵게 냈습니다. 왜냐면 성인분들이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조금 어렵게 냈는데 한번 제가 문제 푸는 시간을 충분히 드릴 테니까 한번 최대한 노력하셔서 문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문제 볼게요. 네, 0번 문제부터 연습 문제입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실까요? 기역, 사랑하는 마음으로 따라오라 하십니다. 니은, 주님의 양떼를 돌보라 하십니다. 디귿, 주님이 가신 길을 따르라 하십니다. 리을, 시간이나 계획, 물질을 우선순위로 따르라 하십니다. 정답은 복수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네, 다 푸셨죠? 그러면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띠링, 기역, 니은, 디귿. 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주님을 사랑의 마음으로 양떼를 돌보며 주님 가신 길을 온전히 따라오라 하십니다. 네, 여기까지 연습 문제였고 이제 본격적으로 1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다음 다니엘서 장 내용 연결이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다니엘 1장 뜻을 정한 다니엘, 니은 다니엘 3장 금신상, 디귿 다니엘 5장 벨사살왕, 리을 다니엘 12장 사자굴. 문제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번엔. 그렇다고 대충 찍어내시지 마시고 한번 열심히 풀어보세요. 네, 그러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봐도 될까요? 네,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오, 네, 임평강 전도사님 잘 안 보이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정답은 리을이었습니다. 다니엘의 마지막 환상에 종결되는 12장입니다. 네, 그러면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다니엘서의 내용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곡과 마곡의 전쟁, 니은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다, 디귿 네 짐승들의 활동상, 리을 71회에 대한 예언. 다니엘서의 내용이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네, 그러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복수 정답도 나왔고, 네, 리버맘님은 네, 기역인가요? 기역이죠? 네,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기역입니다. 곡과 마곡의 전쟁은 에스겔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좀 난이도가 있죠. 네, 다음 문제도 한번 좀 계속해서 또 어려워질 텐데 한번 공부한다는 느낌으로 같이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3번 볼게요. 다음 중 다니엘의 세 동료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기역, 사드락, 니은, 메삭, 디귿, 아벳느고, 리을, 벨사살. 다니엘의 세 동료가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번 답은 좀 다 빨리 적으신 것 같네요. 한번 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리을입니다. 벨사살은 다니엘에 등장하는 바벨론의 왕 중 한 사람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4번 한번 볼게요. 4번, 다니엘이 본 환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큰 신상, 사람의 형상, 니은, 네 짐승들, 디귿, 수풀의 독소리, 리을, 세마포 옷을 입고 광채가 나는 한 사람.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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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시간을 충분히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공부하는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역시 임평강 전도사님은 이미 답을 적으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저희 미래 그 목회자들의 미래가 밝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하윤이 열심히 찾고 있는데 <laughs> 네. 또 한 가지 안내를 드리자면 교회 학교팀과 성인팀의 문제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성인 이상은 이제 교회 학교팀 문제를 풀지 못하지만 성인 미만인 학생들은 교회 학교팀에서 문제를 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4번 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답을 들어주세요. 디귿. 네, 알겠습니다. 임평강 전도사님 혼자 기역을 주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하. 네, 정답은 디귿입니다. 수풀의 독수리는 예레미야에 등장한 환상입니다. 다음 4번. 5번입니다. 5번. 5번은 주관식 문제네요. 5번. 다니엘 4장에서 느부갓네살이 왕위에서 쫓겨나 짐승처럼 지내게 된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네, 다니엘에서 좀 핵심 내용 중 하나죠. 느부갓네살 왕이 쫓겨나서 짐승처럼 지내게 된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네, 정답을 너무 어렵게 적지 않으셔도 제가 봤을 때 핵심 단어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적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 알게 하기 위해.
다스리는 줄 알게 하기. 자, 창구 정답 한번 볼게요. 몰라요. 아, 리버밤님은 답을 안 적으셨고, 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 알게 하기. 네, 우리 저기 임평강 전도사님의 답을 한번 보류해 보겠습니다. 저희 그 행성키 심사위원 그 절차를 걸쳐서 한번 정답인지 아닌지 한번 보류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는 OX입니다. 6번 호세와 고멜 사이에서 베노니는 첫 번째 출생한 자녀이다. OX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OX 문제입니다. 네, 지금 리버맘님이 잠깐 뭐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서 조금 천천히 풀어볼게요. 호세와 고멜 사이에서 베노니는 첫 번째 출생한 자녀이다.
검게 왼쪽이요.
네, 문제 푸시는 중에 들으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임평강 전도사님하고 정다영 리버맘님이 비슷한 답변을 주셨는데, 저희 그 행성키 정답 심사 과정에 통과하셔서 정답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일단 6번 문제, OX 문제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리버맘님 오셨네요. 네, 리버맘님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베노니는 야곱의 아내 라헬이 난산 끝에 낳아 죽기 전에 지어준 베냐민의 어릴 적 이름입니다. 네, 베노니의 뜻은 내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이네요. 네, 리버맘님 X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리버맘님 아까 그 5번 문제도 정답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네, 그리고 7번 문제입니다. 다음 호세아의 자녀 이스라엘의 뜻은 무엇인지 써주세요. 주관식 문제입니다. 이스르엘의 뜻은 무엇일까요? 다 적으셨을까요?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신다.
네, 한번 답이 다 다르네요. 한번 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흩으신다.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신다. 네, 정답 하겠습니다. 호세아의 자녀의 이름의 뜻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 8번도 주관식 문제입니다. 나는 땡땡, 땡땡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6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네, 빈칸 문제라 좀 쉽겠죠. 호세아 6장 6절에 답이 나와 있을 겁니다. 네, 다 적으셨죠, 이거는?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이내, 아, 빈칸이 하나군요. 알겠습니다. 정답은 인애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6장 6절 말씀. 네, 다음 9번도 주관식 문제입니다. 9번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어느 왕 때 선지자 사역을 감당했나요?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어느 왕 때 선지자 사역을 감당했을까요?
오늘 백일통에 보는데 이거에서 먹은 거야.
네, 다들 답을 적으셨죠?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을 들어주세요.
여로보암, 여로보암, 여로보암. 몰라요. 네, 정답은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2세입니다. 네, 여로보암 정답입니다. 여로보암의 뜻은 백성을 더하게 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호세아 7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려 했던 나라로 제시한 두 제국의 이름을 쓰세요. 호세아 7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려 했던 나라 두 제국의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호세아 7장.
왼쪽이 까만색 아니야? 그렇지, 왼쪽이 까만색. 이거 근데 방금 뭐라 그러면 뭐가? 난 모르겠다. 15회. 아니야. 왜? 너무 목욕하기. 그렇게 끝내자. 끝내자. 방은 어디인지 알잖아, 이제. 방을 여기는 일도 아니잖아. 근데 솔직히 니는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니한테 없는 거야.
쓰신 정답을 들어주세요.
내가.
네, 임평강 전도사님 들어주세요. 몰라요. 임평강 전도사님 들어주세요. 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애굽과 앗수르입니다. 네, 우리는 다른 나라나 이 세상 어떤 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십시다. 네, 오늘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좀 성인팀이 문제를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공부도 별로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 특별히 이번에 신대원에 합격하신 배성환 목사 후보생님이 문제를 좀 어렵게 내주셨습니다. 다들 그래도 좀 공부가 되셨죠? 하윤이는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교회 학교팀 문제는 훨씬 쉬운데 다음에는 원하는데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저 리버맘님 셋째 저기 순산 잘 하시고 네, 임평강 전도사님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우리 창구도 성경 공부 더 잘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멘트는 뭔지 아시나요? 이제 그 음소거를 해제하시고 같이 하당사, 제가 이제 마무리할게요 하면 하당사 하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세요. 리버맘님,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하당사,
하당사.
하당사, 리버맘님 하당사,
하당사.
한국 하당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회의 나가. 회의 나가.
뭐야, 뭐라고 이거?